그 다음 마계. <laughs> 아, 그러니까 시공을 통해서 이런 데를 다 가는 거구나. 시공을 통해서 이런 데를 다 가는 거예요. 마계 보자. 게임 개시 전에 게임에서 사용할 이벤트 카드를 선택한다. 다만 그 중에 마이너스가 아닌 이벤트의 카드보다 두 배 적은 마이너스 이벤트 카드를 집어넣지 않으면 안 된다. 뭔 소리야? 아! 게임에서 사용할 이벤트 카드를 선택하는데 또 마이너스가 딸려오는구나. 이거는 전략을 잘 짜면 될 것 같은데? 가까스로 도착한 곳은 다른 세상이라고조차 말할 수 없는 곳이었다. 여기는 세계가 아니다. 어느 곳조차 아니다. 세계 법칙 그 자체를 조종할 수 있는 신의 자리였다. <laughs> 여러분들, 시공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신과 가까이 갈 수 있다니. 말이 되냐? 빈자리였다. 매! 단지 한번 지팡이를 흔드는 것만으로 세계를 바꿀 수 있었다. 이것을 사용하면 어떤 세계도 내 맘, 내 맘대로다. 법칙을 바꾸긴 정말 쉬웠다. 그러나 그것은 너무 섬세하고 상상 이상으로 <laughs> 부서지기 쉬운 것이었다. 안 돼! 거북이 표정. 균형을 잃은 세계는 폭주해서 원래 형태로 되, 되, 돌아올 수 없게 돼버렸다. 봐봐, 시공이 이렇게 무서워. 곤란해져 버렸어. 우와! 매! 과연 양에게 신의 역할을 <laughs> 가능할 것인가? 흠, 필요 벌써 필요하죠? 십도 굳이 필요 없지 않나? 나라? Multiply가 굳이 필요 없을 거고, 어, 나라 많이 필요해. Playing 십, 이게 필요하고, 번영? 이거? Domination은, Domination 무조건 두 장 필요해요. 열 장, 여덟 장. 음, 보자. 십독, Multiply. 십독은 하나 가져와 줄까? Inspiration 내가 별로 잘 안 쓰니까 십독 가져가고, Multiply 빼고, 그러니까 Multiply랑 Inspiration 뺄게요. 자, 이렇게 가져가자. 아, 마이너스 이벤트 카드는 아홉 개를 이렇게 선택할 수 있구나. 그러면은 슬럼프? 뭐 나한테 유리한 것만 쓰지 뭐. 는? 이게 전부잖아! 야, 이럴 거면 다 가져가. 아, 최대 열한 장이야?
최대 열한 장이구나. 음, All-Purpose Ship이랑 그러면 Feel the Earth. 나 하나 두 장. 번영, 도미. 오케이. 한 다음에 여섯 장은 Slump, Crowding, Felling Rock. 오케이, Storm Wolf 하고 하나 Plague. 그렇지. 이렇게 가봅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 Feel the Earth로 다 채워버려.
地に道よ。
아, 슬럼프 먼저 뗄걸! 괜찮아. All-Purpose, 잠깐만. Domination으로 다 올려.
盗撮。
슬럼프 뗄게요.
暴落。
Crowding도 떼고, 어, Plague, 아, 잠시만. 일단 나와봐.
埋めよ。
또 나와봐.
埋めよ。
잠깐, Wolf로 이거 하나 떼주고.
狼。
Domination이 있나? 잠시만. 아, Domination 있구나. 그러면은
繁栄。
여섯, 일단 열 마리는 됐는데 지금 하면 안 돼.
落石。
Purpose Ship 해주고 이걸로 이거 떼주고
万能羊。
Storm이랑 일단 Plague 뗄게요.
対策羊。盗撮。
일단 이렇게 해봐. 나 Domination, 아, 도네, Domination 두 장 채웠죠? 천 마리 가려면 일단 Domination 무조건 올려야 돼요, 이제. 어, 보자. 그럼 일단, 일단 요거 다 채워봐.
地に道よ。
하고, 아, 잠시만. Felling Rock으로 하나 없애.
落石。
오케이? 열 마리 만들고, 일단 슬럼프로 한 마리 뗄게요.
盗撮。繁栄。
아니! 일단 얘 해주면은 이게 딱 삼십 마리 되거든요? 오케이? Dominion? Domination이야? 잠깐만, Domination이야, Dominion이야? 아, Dominion이구나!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 삼십 마리 되거든요? <laughs> 도네이션. 오케이, 그럼 All-Purpose Ship으로 Wolf 떼버리고, 아, 잠깐!
万 能羊。
Friendship으로 뗄걸!
埋めよ。
괜찮아, 그냥 이거 떼지 뭐.
大作羊。
다이사크 이치지! 이번 턴에 무조건 두 번 해야 돼요. 일단 한 번 낳고,
埋めよ。
도, 도미니언 두 개 떴어요. 일단 번영 떠.
繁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깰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백 마리 되거든요? 그렇지? 플레인십으로, 아, 잠깐만. 낙석은 그냥 일단 이거 떼주고. 어, 잠깐만.
暴落。
왜 부족하지? 얘 이거 왜 부족하지? 어, 어, 부족, <laughs> 아, 이게 왜 부족하지? 야, 처음부터, 야, 이거 실화냐?
埋めよ。
아, 다시 가봐. 야, 이벤트 카드 너무 이상하다. 난 슬럼프 떼주고,
暴落。
Crowding 떼주고. 야, 이, 이벤트 이게 뭐야? 플레인십으로 일단 plague 떼봐.
大作羊。
야, 인간적으로 이거 좀 아니잖아.
統率。
네, 당면님 들어가세요. 야, 이거 너무한데, 이거? 다시 가야 돼. Crowding 일단 빼고. 음, 일단 나라!
埋めよ。
아, 잠깐, 이거 일단 떼고 지구를 전부 양으로 채워. 매! 하고 돌 떨어지고,
落石。
어, 보자. 늑대로 하나 잡아먹고 스톰 풀어주면은, 어, 일단 이거 도, 도미니언으로 삼짜리 만들고 보자.
統率。
일단 이거 놔봐. 아, 잠깐만. 번역 먼저 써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낚기 쓴다. 낚기를 쓰지 말고, 잠깐만. 이거는 all purpose 만능양으로 삼짜리 뿌려주고 또 삼짜리 뿌려주고, 그렇지?
万能羊。埋めよ。
도미니언으로 이거 십짜리 만들게요. 플레인십으로 plague 먼저 떼면 돼요, 일단.
大作羊。
그렇지? 괜찮아. 출발 나쁘지 않아. 슬럼프로 하나 떼.
暴落。
싸게 먹혔죠? Crowding 떼.
過密。
낙석은 일짜리.
落石。
그리고 양들로 가득 채워서 아스트랄한 그림자 신머스토리 해맑은 나레이션. 스톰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시공으로 들어가라. 오케이. 번역 써.
繁栄。
아, 잠깐만. 아, 칸이 없, 칸이 없네?
盗撮。
칸이 없잖아!
埋めよ。
나, 일단 나와봐. 음, 그럼 일단 플레잉십으로 대책량으로 울프 없애고.
大作羊。
괜찮아, 괜찮아.
盗撮。
괜찮아. 지금 그래도 잘 흘러가고 있어요. 만능량으로 삼십짜리?
万能羊。
하고, 오케이, 삼십짜리? 세 번 업해야 되죠? 이러면? 일단 번영으로 열 짜리 만들고, 도미는 한, 도미니는 하나는 무조건 아껴야 돼요.
盗撮。
백 짜리 만들고, 이거 힘들 수도 있는데? 슬럼프 일단 떼주고,
暴落。
음, 보자. 일단 지구 채워봐.
地に道よ。 落石。
하나 떼고, 음, 플레잉십으로 스톱 떼줄게요.
大作羊。
아, 이것도 망했어! 야, 카드 다시 고르자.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하자. 이거 카드를 다시 골라야 될 것 같아. 다시 고를게요. 필드 얼스는 그 방어용으로 필요한 것 같아요. 하고, 이 올퍼포스, 올퍼포스 십도 필요하고, 아, 십독이 나쁘지 않은데? Multiply 초반에만 좋죠? 일단 나아라 세 개 필요해. 플레인십 필요하고, 이거는 잘 안 쓰잖아? 번영? 아, 이게, 이게 필요하고, 두 개를 무조건 같이 써야 돼, 이러려면. 이건 두 개는 무조건 써야 되고. 아니, 이러면 열 개인데 딱? 아, 잠깐만. 그러면은, 메테오 빼고, 펠링 락서. 셰피오는 양으로 떼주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가자. 하, 다시 간다.
埋め よ。
나코, 일단. 아, 시작부터 좀 해!
盗撮。
오케이, 일단 나 알았어.
埋めよ。
盗撮。
쓴 다음에 보자. 일단 이거 번영으로 늘려주고, 그렇지? 한 다음에 일단 낙석으로 하나 없앨게요. 플레이 그리고 두 개 떼.
疫病。
일짜리 두 개 떼. 난 그러면은 다음 도미니언은 무조건 저거 해줘야 돼요. 지구를 다 채워봐.
地に道よ。
나라랑 뭉치기 두 장으로 못 깨나요? 어, 힘들걸요?
嵐。
오케이. 난 셰피오는 무조건 떼줘, 초반에.
万 能羊。
하고, 슬럼프.
暴落。
이거 떼고, 뭘 뗄까 하면은, 라이트닝 떼는 게 나, 나을 거예요.
対策羊。
하고, 나.
埋めよ。
그리고 늑대로 일단 먼저 잡고, 그 다음에 호부지 하면 피해 없죠?
黄金のひず
그렇지? 일단 하나 나.
め。埋めよ。
그 열 마리짜리 만들 수 있죠, 이제?
盗撮。
오케이. 하고, crowding 이거 필요 없어졌고, 번영? 아니, 아니, 슬럼프 먼저 뗄게요.
暴落。
슬럼프 떼고, all-purpose 십 나왔지? 일단 번영, 번영 올려봐. 스톰, 아, 잠깐만.
地に道よ。
지구 채우고, 지구를 양으로 채워라! 그렇지.
落石。
오케이.
嵐。
한 다음에, 일단 얘 둘만 해봐.
黄金のひずめ。
도미니언으로 일단 삼십 만들고, 오케이. 잠깐만, 나와라. 계속 나. 이거 잘하면 될, 될 수도 있어요.
万能羊。対策羊。
잘하면 될 수도 있어. 잘하면. 일단 낙, 잠깐만. 일단 이거부터 해. 오케이. 백 마리 됐죠? 일단 낳고, 나, 나, 나. 도미니언 두 장, 두 장이에요, 도미니언이. 이게, 잠깐만. 이거 하나 떼주고, 이거 먼저 써.
나라를 먼저 쓴 다음에 번영을 쓰고, 잠깐만, 그러면은, 아, 잠시만. 일단 세 개만 채워봐. 이거 쓰고, 그렇지? 한 다음에, 오케이, all-purpose 십 썼죠? 일단 나오면 삼백 마리 돼요. 오케이, 이거 깼다. All-purpose 십으로 삼백 만들고, 그렇지?
万能羊。
그 다음에 번영으로 이거 백 늘릴게요. 야, 깼어, 깼어, 깼어. 깼다! 씨.
黄金のひづめ。
드디어 깼다, 씨.
到
와! <laughs> 깼어! 와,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망했겠죠?